서울 강남구 개포우성 칠 차 재건축 시공사 선정을 앞두고 대우건설이 조합의 분담금 최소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. 대우건설은 약 사천억 원 규모의 조합 필수 사업비 전액에 대해 양도성 예금증서와 씨디금리 기준으로 금리 가산 없이 조달하겠다고 밝혔는데요. 현재 씨디금리는 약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이며 대우건설은 여기에 주택도시보증공사 보증수수료까지도 직접 부담하는 조건을 제시했습니다. 또한 조합원 분담금은 입주 시 백 퍼센트 납부 조건으로 수요자 개별 금융조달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했으며 실착공 전까지는 가장 낮은 물가지수 변동률을 적용하겠다는 방침입니다. 개포우성 칠 차 재건축은 최고 삼십오 층 천백이십이 가구 규모로 전체 사업비는 약 육천칠백칠십팔억 원에 달합니다. 오는 팔월 이십삼일 시공사 선정이 예정된 가운데 대우건설은 써밋 프라니티, 삼성물산은 래미안 루미원을 단지명으로 내걸고 수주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도시정비저널 이슈카드였습니다.